하는 추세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 부천시의 한 학원을 살펴보면 평소에는 교육 일정이 몰린 평일 오전에도 수강생 대기실이 텅 비어 있고 학원을 찾는 사람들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 학원의 연간 수강생 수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천 명이었지만 작년에는 이천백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 학원을 운영해온 원장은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폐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넘게끔 해마다 수강생이 줄고 있기 때문에 학원 운영에 애로점이 되게 많습니다. 강사들도 구조조정해서 내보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무급휴직을 주는 경우도 있고.
경찰에 등록된 전국의 자동차 운전학원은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삼백오십육 곳으로 이십 년 사이에 약 이백 곳 가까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이는 운전면허를 취득하려는 사람들이 줄어든 결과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칠만 명이었던 운전면허 신규 취득자 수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만 명 아래로 떨어졌고 지난해에는 팔십팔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운전면허 취득자가 이미 삼천만 명을 넘어 포화 상태에 이른 상황에서 새로운 면허를 따려는 젊은 층이 줄어든 결과입니다.
학원이 폐원되고 하는 부분들이 지방 같은 데는 제일 큰 이유가 인구 감소예요. 십팔 세 이상의 학령 인구를 보면은 감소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
출산율이 낮아지는 가운데 아이를 위해 운전면허를 따려는 수요도 줄어들고 있어서 운전면허 취득자가 더욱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